요새 뭐 DSLR 카메라를 많이 이렇게 구입을 하시는데, 보통 이제 구입을 하셔서 이제 가장 난감하게 된 부분이 이제 조작을 잘 못해서 그런 기능적인 부분들을 뭐 어디 뭐 매뉴얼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습득을 하셔야 되는데, 매뉴얼 또 책들이 또 두껍잖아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또 안 읽게 됩니다. DSLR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뭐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뭐 똑딱이 카메라, 즉 뭐 컴팩트 카메라하고 차이가 없을 정도로 그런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. DSLR 카메라를 이용해서 내가 좀 더 좋은 사진, 멋지고 예쁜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런 팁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 가지의 그런 모드들이 있습니다. 뭐 P는 이제 프로그램 모드고요. TV는 이제 셔터 스피드 우선 모드, 그 다음에 AV는 조리개 우선 모드고, 그 다음에 M 모드는 이제 수동이라고 그래가지고요. 뭐 조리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셔터 스피드를 이제 둘 다 조절을 해야 되는데, 가장 이제 많이 쓰는 그런 방식은 AV 모드입니다. 뭐 캐논 같은 경우 이제 AV 모드고 니콘은 이제 A 모드라고 그러는데, 이 방식은 다른 건 이제 그냥 놔두시고요. 조리개만 이제 조절을 해가지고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DSLR 카메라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두운 실내거나 아니면 해가 좀 떨어진 그런 뭐 저녁쯤, 자, 이럴 경우에는 제가 사진을 찍게 되면 흔들리는 사진이 좀 나오게 돼 있어요. 자, 왜 그러냐면은 빛이 부족하기 때문에. 그때는 ISO 이 조작 버튼을 이제 선택을 하셔가지고요. 한 400에서 한 800, 1600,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숫자를 점점점 높여주시면 돼요. 셔터 스피드가 그만큼 더 확보가 되기 때문에 흔들리는 사진을 이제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어두운 실내에서 이제 ISO를 많이 높여서 찍게 되면 셔터 스피드는 어느 정도 이제 확보는 할 수 있지만 대신 노이즈가 이제 증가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어쩔 때는 밝게 나오고 어쩔 때는 너무 어둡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, 노출 보정이라는 그런 조작 버튼을 이용해서 그 부분을 사용자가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. 너무 밝게 나왔다. 자, 그러면은 노출을 뭐 마이너스 0.3, 뭐 0.67, 그래서 이제 하나씩 이렇게 좀 내려주시고요. 그리고 사진 찍었는데 너무 어둡게 나왔다. 그러면 이제 플러스 값으로 한 단계씩 올려주시면은 좀 더 밝고 화사하게 조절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노출 보정만 이용하시더라도 좋은 사진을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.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그 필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메모리 카드가 있습니다. 요즘은 이제 DSLR 카메라나 뭐 다른 디지털 카메라도 이런 SD 카드를 많이 사용을 해요.
또 어떤 걸 또 사용하셔야 되냐면은 그 배속에 체크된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배속이 좀 빠른 그런 메모리 카드를, 자, 배속은 여기 보시면은 그 숫자로 2, 4, 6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만큼 배속이 빠르다는 얘기예요. 네, 지금까지 총 4가지의 그 DSLR 그런 촬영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자, 이런 팁은 DSLR 카메라를 이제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작은 부분입니다. 작은 부분들이고요. 이거 이외에도 많은 팁들이 있어요. 실질적으로 이 DSLR 카메라를 더 활용도 있게 사용하시려면은 그 박스 안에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. 그 사용 설명서가 좀 두껍긴 하지만 천천히 시간 좀 내셔가지고 좀 읽어보세요. 자, 읽어보시고요. 그리고 좀 요즘 또 사진 찍기 굉장히 또 좋은 계절입니다. 그래서 좀 야외로 좀 나가셔가지고 뭐 좋은 풍경 사진도 좀 촬영하시고요. 그래서 좋은 어떤 또 추억을 한번 좀 담고 오시는 것도 즐거운 사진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